2002년 6월 5일 미국 유타주 솔트레이크시티 14세 소녀 엘리자베스 스마트는 자신의 침실에서 납치됐다. 그날 밤 가족은 모두 집에 있었고 여동생은 범인이 그녀를 데려가는 장면을 목격했다. 하지만 두려움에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범인은 브라이언 미첼, 가족이 고용했던 일용직 노동자였다. 그는 종교적 망상에 빠져 있었고 엘리자베스를 신의 신부로 만들겠다고 믿었다. 엘리자베스는 산속 오두막에서 9개월 동안 감금당했다. 그는 그녀에게 강제로 종교를 강요했고 폭행과 협박을 반복했다. 도심 속에서도 그녀는 얼굴을 가린 채 브라이언과 그의 공범과 함께 돌아다녔다. 하지만 아무도 그녀를 알아보지 못했다. 2003년 3월 한 시민이 수상한 무리를 발견하고 신고했다. 경찰은 현장에서 엘리자베스를 확인했고 브라이언 미첼과 공범을 체포했다. 이후 재판에서 브라이언은 정신이상을 주장했지만 법원은 이를 받아들이지 않았다. 그는 종신형을 선고받았다. 엘리자베스는 9개월 만에 구조되었고 그녀의 증언은 수많은 피해자들에게 용기를 주었다.